농현입니다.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책자의 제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음, 농현 참외의 정석. 근 삼십 년 전이지? 삼십 년 전에 이제 수학의 정석, 빨간 책자 압니까? 걔를 보면서 이제 나도 언젠가는 이런 걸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참외의 정석. 목차는, 음, 쉽게 쉽게 땄습니다. 참외 농사의 결과물로 시작해서 지목, 토양과 시설, 물온도, 환기, 순관리, 그리고 열매관리, 어, 비배관리, 농약관리, 생리장애, 그리고 판로와 선별, 그리고 기타. 기타에는 이 내용보다는, 음, 좀 더 더 제가 유튜브로 많이 찍었던 내용, 그걸 넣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laughs> 기타에 식물 재배 시 종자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비료 농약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제 끝내 나머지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농민들의 관리다. 이런 표현을 해놨는데, 이 관련된 내용들이 그 끝내 이, 어, 책 안에 다 나옵니다. 자, 중요한 건 끝내 내 농사다. 이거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어, 농사의 주인은 나다. 내가 주체가 되는 것이다. 이런 표현. 아마 시, 토양까지 했을 겁니다. 토양까지. 자, 시설. 음, 시설은 토양의 면적과 지상부 온도 및 습도에 영향을, 어, 행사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이건 글자 너무 많이 깨지나? 그냥 한번 찍어봅시다. 어차피 또 정리를 할 겁니다. 시설에서 파생되는 결과물은, 어, 시설의 면적은 곧 토양의 면적이다. 지하부 뿌리와 지상부, 어, 순의 양에 큰 차이를 준다. 토양 면적이 넓어지면 그만큼, 어, 뿌리가 이제 깊게 내린다. 그리고 넓게 뻗는다. 이게 중요하죠. 원곁새. 어? 이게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상부가 정해져 있다. 다른 말로, 어, 순의 너비, 수, 순의 너비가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높이는 당연히 더 높아질 수는 있지. 근데 순이 높아지면 그 끝내 순환의 문제가 오잖아. 햇빛의 순환, 공기 순환, 이런 순환의 문제가 온다. 이런 표현이죠. 음, 그리고, 어, 물관리 여하에 따라 이제 뿌리 컨설팅이 가능하다. 이게 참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 뿌리 컨설팅, 이걸 차후에 하겠지만, 자, 또한 순의 양도, 어, 시설에 영향을 받습니다. 시설이 커지면 그만큼 순을 좀 덜 치게 된다. 그만큼 에너지 낭비가 줄어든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십 미터 하우스로 한 달에 한두 번 칠 걸 십이 미터 하우스를 하면은 순을 안 쳐도 된다. 어, 이런 결과물이 나타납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에너지 그리고 이제 노동력이 줄어드는 결과가 이-, 이어진다. 그리고 그 시간에 다른 걸 하면 된다. 이게 참 좋은 표현이에요. 참외 재배는, 어, 공식이 존재합니다. 첫째, 순의 양을 줄여라. 이 기본 하우스를 크게 해버리면, 어, 이 부분은 좀 더 더 해결이 되겠죠. 자, 둘째, 꾸준히 수확해라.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물 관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음, 물 관리를 잘하면 계속 어, 꽃이 피니까, 음, 작은 하우스보다 큰 하우스가 물 관리가 좀 더 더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 이 등 시세를 꾸준히 받아라. 이것도 같은 맥락이고, 환기만 좀 더 더 잘 이루어, 그 온도와 한, 물 온도 환기만 좀 더 더 잘 이루어지면 자동적으로 열매 경도 및 품질, 수량 이런 모든 부분이 증가한다. 이런 표현. 어, 이처럼 시설은 지상부와 지하부 모든 결과물에 관여하는 아주 좋은 방법론이다. 이런 표현. 작년에는 십이 미터 하우스로 뭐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이런 결과물이 많이 있었는데 올해는 어떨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하, 이천만 원의 결과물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십이 미터 하우스로. 자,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 하우스가 많이 커졌으니까. 자, 십 년 전만 해도 팔, 구 미터 하우스가 많았는데 지금은 십, 십일 미터 하우스가 많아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십이 미터 하우스도 제법 보이지만 면적 대비 현재 수확량은 적은 것 같아. 그리고 면적이 커지면 그만큼 수확량이 증가해야 된다. 이게 경영적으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설의 차이는 주야간, 어, 온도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주간 온도를 결정하는 것은 이제 비닐하우스죠. 비닐하우스의 종류, 두께, 빛 투과성. 그리고 이제, 어, 예전에는 일산 비닐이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십 년 전에도. 하지만 지금만큼 그렇게 따뜻하지는 않았지 않느냐 이런 표현. 자, 그리고 이제 야간 온도를 결정짓는 것은 보온 부직포다. 보온 부직포의 이제 넓이, 그리고 이제 두께. 자, 같은 맥락입니다. 야간이 추우면 생육 속도가 늦어지고 균병이 증가합니다. 더 큰 문제는 열매 품질이 떨어지더라. 이런 표현. 음. 십 년 전에는, 어, 주야간, 어, 온도 편차가 적었는데 지금은 이 온도 편차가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주간 온도가 증가하면, 자, 이때 파생된 게 뭡니까? 주간 온도가 증가한다. 그럼 뜨겁다는 얘기지. 그럼 식물이 약해지는 거죠. 자, 문제는 또 가습이 된다는 거지. 가습이. 자, 습이 높아지면, 어, 순이 일단은 증가하고 웃자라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 세포가 약해지는 거지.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열매 품질이 나빠지며 균충 생리장애의 시작점과 이제 폭발점이 될 수 있다. 시설이 좋아진다면 그에 걸맞는 이 환기 시스템이 동반이 돼야 돼요. 환기 시스템이. 어, 고온 피해를 잡기 위해서는 낮은 좀 더 더 시원하게, 그리고 저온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밤은 좀 더 더 따뜻하게, 그 과정에 습도 관리를 철저히 하여 고품질 다수확 열매가, 어, 생산될 수 있도록 재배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된다. 이런 표현. 음. 현재 하우스의 대형화 및 연동 하우스 등 다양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옳다 그르다 이거를 제발 논하지 마요. 어, 옳다 그르다를 논할 수 있는 건 결과물입니다. 결과물. 자, 그리고 이 결과물을 가지고 이 가정과 방법론, 이런 전략에 대해서 다시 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면적의 이제 증가는 물온도, 환기 변화와 이어지기 때문에 수량 및 품질의 증가를 만들었다. 물론 눈이 많이 온다, 어, 그늘이 많이 진다 등 어, 이런 이 차 피해가 좀 더 더 발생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시대가 대형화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전략, 이제 가정과 방법론을 생각해 내야 된다. 이런 표현입니다. 저는 그냥 단순히 기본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기본에 대해서. 이 기본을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시키는 건 결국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하지만 음, 이론에서 시작한 건 맞지만 실론은 엄밀히 따지면 좀 더 더 노하우다 이거지. 농민의 노하우가 이 어, 실론 이거를 좀 더 더 결정을 짓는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고 느낀 걸 계속 후배들한테 남겨줘야 돼. 그게 참 중요한 발상이지 않느냐 그런 얘기. 자, 그렇습니다. 자, 아직 할 게 많습니다. 이 다음은 이제 물온도, 환기, 이제 습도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더 표현을 해야 되고. 자, 어때요? 다시 표현하지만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부디 제 개인적인 채널에 와서 옳다 그르다를 자꾸 논하지는 말아 주십시오. 다시 표현합니다. 안 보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항상 응원합니다.